예, 안녕하세요. 거창자연애팜 윤재효입니다. 예, 오늘 아, 오랜만에 동영상 촬영 들어왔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지금 그 이제 포도가 싹이 났습니다. 싹이 나가지고 아, 지금 뭐 사실 자연재배 이 년 차인데 무투입이거든요. 이제 이 싹들이 어떤지 상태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 가지고 어, 지금 작년에 요 나무부터 시작해요. 작년에 이렇게 가늘게 컸어요. 가늘게 조금 컸는 걸 제가 여기서 전지를 했습니다. 너무 많이 남겨놔 가지고 사실 어, 어떻게 보면은 두세 눈을 남기고 전지를 했으면은 참 좋았는데, 제가 혹시라도 몰라 가지고 좀 많이 남기고 전지를 했더니 이렇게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몇 개의 그 순이 나와 가지고 제가 오늘까지 해가지고 대부분 이제 한 입 아니면 포도 순이 한 순 아니면 두 순을 이렇게 남겨놓고는 다 적심을 했어요. 이 지금 나온 지가 어, 나온 지가 한 이십, 이십 일이 안 됐죠. 이게 한 십, 십 일 조금 더 됐는 것 같은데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넘게 컸어요. 예. 어떻게 보면은 음, 제가 두엄이라든지 비료라든지 이렇게 영양제라든지 뭐 뿌리 발근제라든지 이런 걸 전혀 안 줬기 때문에 안 크는 게 맞아요. 근데 작년에 제가 한 요 정도 나왔는, 예, 한 뼘 정도 순이 나왔는 걸 가져와 심으, 심으니까 그때부터 꼴기 시작하더라고. 영양이 없으니까 꼴기 시작해가지고 크다 안 하고 가늘게 이렇게 컸거든요. 근데 원래는 보면은 지금 어, 영양결핍 현상을 전혀 못 느껴요. 아무것도 안 줬지만은. 그게 이제 작년에 제대로 크지는 못했지만은 그만큼 견디고 했기 때문에 에, 원래는 음, 스스로 이 영양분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어, 그리고 지금 이 풀을 베 가지고 작년에 콩, 아, 팥도 심고 뭐 해가지고 원래 호밀도 심고 해가지고 이렇게 풀을 키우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제가 애초기로 베가지고 이 땅속에 다 들어갔단 말이에요. 거기에서 영양분을 많이 땡겨 먹을 거예요 아마. 그래가지고 어, 뭐 사실 이 땅을 개간을 하고 난 다음에 한 이 미터, 이, 이 지점은 이 미터를 넘게 파냈단 말이에요. 논둑이 이 미터가 넘는 거를 지금 파냈다, 파내가지고 평지를 만드는 거거든요. 이, 여기에는 사실 아무것도 없는데 제가 고토스케조차도 넣지를 않았어요. 그만큼 음, 관행농업에서 보면은 미친 짓이에요. 그렇지만은 원래 지금 순이 나오는 걸로 봐가지고 어, 영양결핍 현상을 지금 잎에서 느낄 수가 없어요. 제가 아무리 봐도. 어, 지금 제가 작년에 여기에 오백오십 주를 심었습니다. 예, 뭐 예초 작업하다가 한 두 주 정도 날려 먹고, 어, 그리고, 어, 뭐 애초에 이게 순이 제대로 안 난 걸 가지고 한 주는 뭐 제대로 크지도 못했고, 그래가지고 죽고, 한 주하고 두 주는, 어, 물, 물로 인해 가지고 그 심었을 때 좀 깊은 곳에 심겨져 가지고 그 물로 인해 가지고 제대로 못 커 가지고 두 주가 죽고, 그래 가지고 다섯 주인가 여섯 주인가 죽고, 지금 제가 오백오십 주를 심었는데 오백사십사 주, 삼 주 이 정도는 살았어요. 다 살았어요. 지금. 지금 보시면은 제가 여기는 세 번째, 지금 원래, 원래 세 번째 예초 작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보시면은 고추도 지금 심어 놨습니다. 고추 심은 지, 고추를 심은 지가 지금 한 십 일 정도 됐는 것 같아요. 십 일 정도. 예. 남들은 그 노지에 심지 않는 시기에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먼저 심었어요. 그 지금 보면은 다른 사람들은 좀 크고 그래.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마디 요 잎 사이에 지금 전부 다, 예, 예, 이렇게 꽃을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겨순들이 다 나오고 있어요. 이것들이 다 이제 고추를 달고 나올 거예요. 예, 작년에 제가 고추, 어, 무투입으로 키워가지고 이렇게 키워가지고 먹었는데, 굉장히 뭐라 하냐면은 이게 일반 그 마트에서 사면은 고추가 물러요. 크고 좋은데 물러. 그렇지만 이거는 크기도 크지만은 단단하고 좀 억세다 그래야 되나? 압이 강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푹, 저 붉은 고추를 거의 다 따고 난 다음에 마지막 끝에 뭘 어떻게 했냐면은 마지막 끝 고추를 따가지고 가지고 간장에 질을 담았어요. 사-, 소금에 절이듯이 간장하고 뭐 식초하고 소, 소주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설탕하고 해가지고 이걸 고추를 삭혔어요. 삭혔는데 이게 얼마나 아삭아삭한지 그냥 생고추를 먹는 것처럼 아삭아삭했어요. 그게 너무 맛있어 가지고 어, 겨울 동안에 뭐 밥 반찬을 진짜 고추만 가지고 먹을 정도로 먹었는데, 어, 원래 제가 지금 이 하우스 안에다가 고추를 삼천, 삼천 한 오백 포기 정도, 그 다음에 요 위에 작년에 심었던데 그 하우스에다가 뭐 심고 해가지고 지금 한 사천사백 포기 정도를 심어놨어요. 예, 고추 딸 때 되면은 뭐 일손이 바쁘긴 하겠지만은, 어, 촌에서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라도 돈이 될 수 있는 거. 만약에 이걸 제가 고추를 수확을 못한다 하더라도 커가지고 이걸 베서 예초 작업을 하더라도 뭐 퇴비화 되니까 너무 돈에 집착하지 않고 일단은 뭐 시작을 했습니다. 어, 일단 잘 크리라고 봐요. 지금 아무것도 안 줘도 새카맣게 올라와요. 이게 그 뭐 두음을 줬는 것보다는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이 심고 난 다음에 활착을 할 때 동안만 조금 힘들지, 활착을 하고 나면은 예, 잘 큽니다. 병도 없고. 어, 본격적 저 포도 때문에 와가지고는 여기에 요렇게, 요렇게 한 뼘 이상 한 삼십 센티미터, 사십 센티미터 가까이 컸어요. 이래, 이런 거 봤을 때, 음, 그리고 여기는 작년에 좀, 좀 제대로 컸어요. 커가지고 원래는 여, 위로 해가지고 수평성장을 갖는 걸 제가 잘랐습니다. 아래에서 잘랐는 거는 이 두 마디를, 그러니까 이 눈은 이쪽으로 보내고 이 눈은 이쪽으로 보낼 생각을 가지고 잘랐는데, 모르겠습니다. 나중에 좀 더 크는 거 봐가면서 일단 원래는 한 주, 아, 그러니까 한 가지만 제대로 키워 가지고 한 육 미터, 칠 미터 보내고 난 다음에 내년에는 삼 년 차이기 때문에 내년에는 포도를 좀 달려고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대부분이 다 했는데 아직도 제대로 다 못해가지고 지금, 예, 요, 요걸 땡겨 올리면서 해야 되는데, 지금 요 제가 예초 작업하고 난 다음에 세 개의 눈을 놔두고 저걸 했었는데, 오늘은 오늘 대부분이 두 개만, 두 개만 놔놓고, 예, 이렇게 따줬습니다. 대부분. 어, 조금 이따 요거, 요게 튼튼하니까 조금 더 크면은 요걸 유인 작업을 할 거예요.
지금 보면은 <clears throat> 말씀드렸다시피, 예, 잎에서 지금, 예, 영양결핍 현상이 전혀 안 보입니다. 예. 예, 아무, 아무것도 안 줬기 때문에 제대로 안 크는 게 맞는데, 그렇지만 이, 이런 게 지금 원래 제대로 잘 클 것 같아요. 예, 잘 크면은 내년에는 포도를 다는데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이, 이 보십시오. 잎에서 전혀, 예, 영양결핍 현상을 못 느낍니다. 이걸 카메라를 좀 바꿀 수 있나? 아, 예, 이걸 바꾸고 싶은데 잘 바꿔지진 않네 지금. 일단 어, 좀 더 지켜보고 다음에 제대로 좀 더 크면 한 오월 말 그때쯤 되면은 예, 막 일 미터 이상 클 거예요 아마 이 순 하나가. 그래 되면은 그때 돼서 새로 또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뭐 오백 한 사십 주 가까이 되는 포도나무들이 다 한 가지 아니면 두 가지를 지금 해가지고 만들어 가지고 키워 올릴 거예요. 일단은 하나만 가지고 하다 보면은 벌레 먹는 것도 있고 이렇게 생장점 부분이 잘 못되는 부분들이 생기더라고, 작년에 보니까. 에이, 일단은 두 가지를 키워 가지고 한 유월달, 유월달쯤에 하나만 제대로 키우고 나머지 하나는, 예, 적심을 할 거예요 또. 그러면은 되도록이면 한 가지만 최대한, 아, 뭐 오 미터, 육 미터, 뭐 심지어 십 미터까지 가지가 굵어질 수 있도록. 예, 작년에는 제가 너무 잘 커가지고 하나는 막 다섯 가지를 해가지고 키웠는데 가늘어서 안 되겠더라고. 일단은 일 년차 키운다고 생각하고, 음, 뭐 한 십 미터를 가더라도 굵게 한 가지만 키우고 볼 생각입니다, 원래는. 그래야 내년에 포도를 좀 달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예, 포도도 포도고 또 뭐 고추도 있으니까 일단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예, 저도 뭐 자연재배 해가지고 이 시설 투자가 일억 한 이천 정도 시설 투자가 되고 했는데 이렇게 포도를 키우고 있으니까 친구들이 미쳤다고 난립니다. 하지만 삼 년에서 사 년, 오 년, 오 년 안 가서 아마 이 이렇게 허옇게 보이는, 천정에 보이는 이런 공간들이 울창하게 덮여가지고 포도순으로 다 덮일 수 있는 어, 그런 시점이 분명히 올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믿고 그렇게 되기를 바라야 됩니다. 그렇게 돼야지 저도 뭐 빚 갚아가면서 먹고 살 수 있을 거니까. 예, 제가 뭐 이런 말씀 드리니까 좀 그렇긴 한데, 아무래도 모든 농부들이 일 년, 이 년을 못 견딥니다. 그래서 다들 좋은 걸 알아도 실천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지만 제가 작년하고 올해 이렇게 키우는 걸 보여드리고 난 다음에 정말 앞으로 우리 농업이 좀 바뀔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진정한 안전한 먹거리 생산, 예, 포도라든지 뭐, 아, 과일이라든지 채소라든지 아니면 벼라든지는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식량 전체가 무농약, 무퇴비, 무화학비료, 무호르몬제, 예, 예. 그렇게 해가지고 진짜 우리 몸에 맞는 그런 그 음식들이 생산될 수 있도록 뭐 그런 시점이 아마 올 겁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노력하고 계세요. 어, 전국에서 분명히 그런 시점이 오면은 그 노력했는 소비, 저 생산자들이 대우받을 수 있으면 큰 돈을 바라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어, 조금 더 나은, 예, 대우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점이 분명히 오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창자연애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